강한 관계를 위한 좋은 다툼의 원칙을 소개할게요. 첫 번째 원칙은 현재 이슈에 집중하는 것입니다. 과거의 불만을 끌어오면 상대방은 방어적으로 변해요. 지금 느끼는 감정과 해결해야 할 행동에 집중해야 합니다. 두 번째 원칙은 관계의 안전지대를 지키는 것입니다. 위협적인 말은 관계의 근간을 흔들 수 있어요. 건강한 다툼은 문제 해결에 집중해야 합니다. 세 번째 원칙은 상대를 함부로 정의 내리지 않는 것입니다. 인격 공격은 갈등을 증폭시킵니다. 행동과 그로 인한 감정에 초점을 맞춰야 해요. 네 번째 원칙은 감정을 가라앉히고 대화를 이어가는 것입니다. 감정이 격해지면 이성이 마비되죠. 잠시 멈추고 감정을 진정시킨 후 대화하는 것이 중요해요. 마지막으로 상대에 대해 뒷담화하지 않는 것입니다. 갈등은 두 사람 사이에서 해결해야 해요. 이 원칙들은 서로를 존중하는 대화의 기본입니다. 모든 인간관계에서 적용될 수 있는 지혜입니다.